네, 안녕하세요. 네, 급등할 때는 물타기를 저 바닥에서 못했다고 눈시울이 붉어지더니만 다시 급락하니까 네, 삐져가지고 주댕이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아, 정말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에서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을 어, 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영상들을 올렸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주 영상을 올렸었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를 살펴보는 영상도 올렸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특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 대충 봤는데 에코프로 멀티랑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그냥 안 보겠습니다. 네. 아, 당장은 안 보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어, 매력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대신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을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니까 최근에 오랜만에 초록색 오선을 회복해 주어서 네, 이제는 그래도 바닥을 얘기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을 충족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요즘에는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죠? 네, 그래서 아, 스토캐스틱을 보세요. 지금 엄청난 침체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난 침체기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네, 그래서 주봉 차트를 이어서 보면 아, 먼저 주봉상의 매도 신호는 이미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방송에서 강한 저항 라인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조정을 받을 것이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음, 차트의 모양을 봐도 지금은 기술적으로 cup and handle, 네, 지금은 컵 모양을 만들고 이어서 손잡이 모양을 만들면서 네, 돌파하는 시나리오도 네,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하락이 멈춰야겠죠. 네.
다행히도 지난 거래일 어, 리튬 가격은 안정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급등을 하고 나서 이차전지 기업들도 따라서 급등을 했었고, 하지만 최근에 단기 고점을 만들면서 리튬이 조정을 받으니까 이차전지 기업들도 다소 네, 냉각이 되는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리튬 가격이 어, 다시 안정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에서 감산이 네, 이어지고 있기 때문, 때문에 네, 다시 고꾸라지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난 거래일 미국의 어, 대표, 글로벌 대표 리튬 기업이죠. 앨버말도 네, 좋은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거래일에서 많은 기업들이 하락 마감을 했는데 다행히도 리튬 기업인 앨버말은 네, 버티는 마감을 해 주었고 최근에 흐름이 좋습니다. 네, 어, 일봉상으로도 정배열을 완성을 했고 여전히 초록색 오선 위에서 주가가 있기 때문에 네, 좋은 흐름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들은 지난 거래일에서 네, 하락세가 좀 강도 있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일봉 차트를 이어서 보면 안타깝게도 중요한 검은색 이백사십일 선을 네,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 초반 급등이 나오면서 다시 모든 이평선 위로 주가가 올라오지 않는 한 네, 좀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빨간색 이십 선과 초록색 오 선의 데드크로스도 네, 거의 기정사실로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음, 일단 하락이 멈추는 것을 봐야 되지만 어, 여기서 네, 돈이 실리면서 기둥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네, 기술적으로는 어, 충분히 내려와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네, 하지만 알 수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음 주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온, 나오는지를 체크해야겠습니다. 최근 수급은 좋지 않습니다. 네, 외국인과 기관 모두 매도를 하고 있고, 네, 검은색 개인은 팔고 사고 있고, 그래서 음, 여전히 조정은 이어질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컨센서스를 한번 보면 연간으로 보면 작년에 정말 안 좋았습니다. 네, 작년에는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나 급감을 했고 영업이익은 적자를 기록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다행히도 올해는 사실상 네, 흑자 전환, 네, turnaround 하는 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내년엔 더 좋고 내후년에는 더더욱 좋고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어떻게 되죠? 네, 이에스에스 시장은 훨씬 커져 있을 것이고 지금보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전기차 가격이 지금보다도 네, 훨씬 싸질 겁니다. 대량 생산 시대가 되기 때문에 네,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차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면서 당연하게 전기차 대중화가 시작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만큼은 지금 보고 있는 숫자보다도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올해는 turnaround 한다. 분기별 실적 전망을 봐도 네, 이 분기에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분기도 네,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네, 사 분기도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러면서 내년엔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일단은 전망은 네, 우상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지금 네, valuation은 사실 부담이 있긴 있네요. 네. 실적이 더 좋아져야겠습니다. 여전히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만큼 실적 전망도 많이 하향된 상태이다 보니까 네, valuation 부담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만들었던 고점을 빠르게 회복하는 것은 어, 쉽지 않은 것으로 보는 게 네, 어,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어, 접근을 하는 것이 여전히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죠? 여전히 급할 필요 없다고 했죠? 네, 그래서 적립식 투자를 하자. 네, 매달 꼬박꼬박 저금을 하듯이 적립식 투자를 한다. 언제까지?
네, 너의 평단까지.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여전히 단기적으로 다시 막 미쳐가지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중장기적으로 어, 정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의 평단까지. 그래서 에코프로도 크게 차이가 없겠죠. 아무래도 에코프로 입장에서도 에코프로 비엠이 가장 중요하니까 에코프로 비엠의 주가의 모습을 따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최근에 실적을 보면 작년에 정말 안 좋았죠. 아, 그리고 에코프로를 증권가에서 요즘에는 아예 추정을 하지 않군요. 그러다 보니까 네, 실적 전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작년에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네, 흑자 전환합니다. 에코프로 비엠과 마찬가지로 turnaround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특히 이천이십칠 년, 네, 이천이십칠 년을 기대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도 좋아지겠지만 이천이십칠 년이 정말 좋을 겁니다. 네, 이에스 시장도 크게 확대될 뿐만 아니라 전기차 대중화 시대가 된다. 전기차 대량 생산 시대가 된다. 네, 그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전기차 가격이 낮아진다면 어떻게 되죠? 네, 보조금 없이도 네, 내연기관차 대비 성능이 훨씬 좋고 어, 경제성도 높고 장점이 많다 보니까 네, 바보가 아닌 이상 같은 값이면 전기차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네, 분명 전기차 대중화 시대가 될 것으로 네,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에코프로도 어, 실적의 흐름은 에코프로 비엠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음, valuation 부담은 뭐 마찬가지죠. 하지만 최근에 리튬 가격이 좋다 보니까 리튬 사업을 하는 에코프로 입장에서도 네, 좋은 환경은 갖춰지고 있습니다. 네, 에코프로도 음, 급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시월이 되면 미국에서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폐지가 되기 때문에 어, 그에 따른 잡음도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단기적으로 저 꼭지를, 단기 꼭지를 돌파했으면 좋겠지만 네, 어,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하는 것은 욕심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서 여전히 중장기적으로 네, 정립해가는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아요. 네, 당장은 시간이 필요할지라도 인생 투자가 될 것으로 네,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방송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